오늘 좀 무거운 얘기를 할 건데, 내가 손님한테 그 사기를 당했어.
사기?
어, 어떻게 사기를 당했냐면, 손님이 기존에 타시던 중고 차량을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 근데 그 차량이 원래 할부가 남아있는 차였단 말이야. 그러면 할부를 없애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음.
어, 갚아야 되잖아.
갚아야지. 음.
내가 차량 금액을 천삼백이십만 원에 매입을 하고 이랬거든. 근데 손님한테 돈을 먼저 싸줬어.
음.
내가 요걸로 그러면은 할부를 내셔라. 내줬는데 이 손님이 그 돈을 받고 할부를 안 갚고 잠수를 탔어.
아.
어, 근데 다행히 차는 나한테 있거든. 그 차 한번 보면서 <laughs> 한번 얘기해보자고. 사실 내가 이거 뭐 이번에 당한 게 아니고 한 사 년 전쯤에 이 사기를 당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차량을 거래를 우리랑 좀 많이 한 분이었어. 그래서 나도 이 손님한테 어느 정도 이제 신뢰가 있었단 말이야.
음, 믿고 있었겠네, 좀.
음, 믿고 있었지 당연히.
음, 음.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쿨남? 보여지는 거를 근데 좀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어, 어, 그런 분이셨는데,
아, 좀 중요시 하시는. 그러면은 차를 오빠한테 주고.
음, 차 먼저 가져가시고 돈을 일단 나한테 달라.
음, 음,
그러면은 내가 캐피탈을 갚고 서류를 보내주겠다. 그렇게 해서 난 당연히 믿었지.
음.
그때 내가 그 사람한테 돈을 보내는 게 아니고 캐피탈로 돈을 내가 바로 싸줬어야 되는데, 어, 어, 이제 몇 번 거래를 했으니까.
아, 방심했네. 너무 믿어가지고. 아유, 어.
음, 그 차가 에이 세븐이었거든.
아유, 아유.
지금 잠수 타고 계시잖아. 이분이 처음에 바로 잠수 타신 게 아니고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내가 몇 달을 기다렸단 말이야. 그래서 거의 한 일 년 기다렸나?
그때까지만 해도 믿었겠지, 그 사람을.
계속 믿으려고 했지.
왜 그랬냐, 과거에 대한 자신.
음.
<laughs> 뭘 응이야.
음. <laughs> 지금 이렇게 외부 주차장에 왔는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그 차 사 년 전에 내가 사기당한 차라고. 지금 그 안에 주차장은 주차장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실내 주차장이 야외에 이렇게 주차를 해놨거든. 한번 시동은 당연히 안 걸리겠지? 차 한번 보면서, 아 어디 있었더라 기억도 안 나네. 아. 이 차인데 여기 소스 보면은 다른 차들이랑 확실히 뭔가 다르지. 거의 주저앉아 있잖아. 뒤도 마찬가지네. 아, 이 차 진짜 오랜만에 보네. 사 년 전에 들고 올 당시에는 키로수가 거의 한 십구만 정도 되는 차량인데 상태가 엄청 좋았거든. 어, 사 년 동안 방치해 놓으니까 역시. 한번 타볼까? 와, 먼지가 씨. 중간중간 와가지고 차 확인해 보긴 했는데 시동은 혹시 아 역시나 안 걸리네요. 사 년 전에 내가 이거 천삼백이십만 원 주고 사와가지고 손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한 이삼백 드렸단 말이야. 이삼백 드려가지고 수리를 다 해놓고 사 년 동안 이렇게 그냥 방치돼 있단 말이야. 근데 넘버도 봐봐. 육육육육 죽이지.
악마의 숫자. 앙.
이 차 주인이 악마였다.
오빠가 법원 들락날락거렸잖아.
아.
그게 이 차 때문이었어?
처음에 경찰에 신고를 하러 갔어. 그 담당 형사님이 이거는 뭐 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다, 해결한다고 하니까 잠깐 기다려보자 이래서 기다리다가 이 사유가 형사 사기가 아니래. 나는 처음에 이제 사기인 줄 알고 나한테 속인 거잖아. 분명히 돈을 받아가지고 캐피탈에 갚고 나한테 서류를 주겠다. 그러니까 말로만 들어보면은 나한테 거짓말 한 거잖아. 사기잖아.
아닌가?
몰라?
그래서 이제 민사로 내가 이제 고소를 넣었어. 그래서 이십삼 년에 판결이 실제로 나왔단 말이야. 판결문에 이렇게 보면, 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오 퍼센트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금액 천삼백이십만 원. 판결 선고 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 어, 이 년 전에 이렇게 선고를 받았는데 이 사람은 그냥 깜깜무소식이야. 그냥 나 몰라. 만세 상태야, 만세.
이 차 할부를 그럼 누가 갚은 건데?
어. 근데 진짜 웃긴 게 이 차 할부금을 다 냈더라고. 압류 저당 조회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사 년 전에는 이 차가 저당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압류밖에 없고 할부를 다 냈어.
할부를 갚았는데 이 차를 왜 안 들고 가는 건데?
그러니까 압류가 지금 너무 많아. 그분이 그 진도? 진도 안 와.
어, 진돗개.
아, 진도키 말고 그,
진돗개가 진도에서 나와서 진돗개잖아.
아 그래?
어.
진도라는 데서 석산인가 돌 같은 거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이셨는데 건설업 이런 데서 뭐 압류를 거의 열 몇 개 정도 이렇게 걸어놨더라고. 이제 뭐 지방세나 뭐 세금 이런 거 안 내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아마 돈을 해지할 돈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이분 집도 찾아가 볼까 생각했는데 언젠가는 이제 연락 주시겠지 기다리다가 진짜 끝까지 이제 연락이 안, 오, 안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분 가족분을 알아가지고 가족분한테 연락을 했는데도 가족분도 아, 나 그 집한테 사기당했다, 나도 모른다, 좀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어가지고.
압류가 있다는 게 무슨, 무슨 소린데?
내가 예를 들어서 과태료를 안 냈거나 아니면은 세금을 안 냈거나 이러면은 내 재산에 압류가 들어와. 너는 이 압류를 안 갚으면은 이 차량을 처분할 수 없다. 이 압류를 다 갚아야 이 차를 처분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담보로 잡아놓고 한 거네.
아, 담보로 잡진 않았지만 이 차에 대체 압류가 들어오는 거지. 그 사람의 재산이니까.
그 사람이 분명히 어디선가 오빠의 유튜브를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어.
음.
약간 살인의 추억 맨키로?
아, 그지 그지.
그러니까 오빠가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보는 거 어떨까?
어. 진도에 계신 박 이 남의 눈에 그 눈물 나게 하면 본인 눈에 이제 피눈물 나는 거지 않습니까? 차량이 아직 제가 들고 있으니까 돈만 주신다면 저는 좀 좋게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뭐 이자 이런 거 다 안 주셔도 되니까 제 원금만 제발 좀 돌려주십시오. 만약에 올 여름까지도 연락이 없다 하시면은 제가 카메라 들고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그분 돌아가신 건 아니지?
아, 아니 아니야. 아직 잘 살고 있으시대.
아직 잘 살고 있으시대. 딴뚠이 눈에 피눈물 나고 본인 눈에는 아무것도 안 나는.
그래서 나는 주차장비만 계속 내고 있고 내 돈 천몇백만 원은 지금 묶여있고 민사에서 판결이 나면 뭐하냐고, 돈도 못 받고 이런 상황인데, 제가 왜 오늘 이 영상을 이렇게 찍냐면은 제 피해 복구는 사실 뭐 둘째 치고 제가 이 사건을 겪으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좀 어떤 식으로 스트레스 받았냐면 내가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또 법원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변호사 만나가지고 얘기하고 엄청 스트레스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 요즘 뭐 이제 당근 거래도 있고 중고차 개인 거래도 굉장히 많잖아요. 개인 거래에서 이런 피해 사례들이 나한테 이렇게 제보 비슷하게 이렇게 들어오더라고. 개인 거래 하실 때 그 차량에 저당이 잡혀 있잖아요. 절대 판매자한테 돈을 바로 쏘면 안 됩니다. 그 저당 금액을 확인을 해가지고 캐피탈 계좌번호를 받아서 캐피탈 계좌번호로 돈을 쏴주고 그 남은 금액이 있다면 손님한테 주는 게 맞고, 판매 금액보다 캐피탈 금액이 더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 구매자가 구매하기로 한 금액은 캐피탈 쪽으로 쏘고 나머지는 판매하는 사람이 캐피탈 쪽으로 쏴야 됩니다.
먹고 살기 힘들 때 이 차가 좀 생각나겠네.
아니 이거는 뭐 벌이랑 상관이 없이 자다가도 벌떡 이렇게 그 어, 내 돈 하면서 생각이 나지.
내 돈
그 이후로 아우디 에이 세븐을 내가 매입을 안 해.
아, 진짜?
아, 재수 없지 당연히.
재수 없어서?
앞으로는 이런 피해들이 조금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조금 이 영상 찍게 됐고, 제가 사 년이면은 시간 많이 들인 것 같거든요. 올 여름까지 연락을 안 주신다 그러면은 그분 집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주택인데 아직 그대로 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진짜 한번 카메라 들고 찾아갈 거니까 이 영상 보신다면 <laughs> 아니 아니야, 꼭 연락 주셔서 처리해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사 가시기를. <laughs>
감사합니다.